오늘도 야담만개를 찾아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부탁드려요. 그럼 재미난 야담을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조선시대 연산군의 횡포가 절정에 달했을 무렵이었습니다. 난폭한 연산군은 후궁 장녹수에게 푹 빠져 주색잡기만 일삼을 뿐 나라를 돌보지 않았지요. 그러니 어디 나라꼴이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조정에선 충신들이 모두 죽거나 귀양을 가고 간신배들만 드글거렸지요. 거기다 탐관오리들이 날뛰며 백성들을 수탈하니 천하의 한숨소리가 가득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웬 남노한 사내가 강릉 땅에 나타났습니다. 사내는 저잣거리를 돌며 동냥을 하고 다녔습니다만 누구 하나 먹을 것을 주는 이가 없었지요. 하는 수 없이 사내는 웬 담벼락 밑에 주저앉았습니다.
이 무슨 인색한 동네란 말인가. 배고픈 떠돌이에게 보리쌀 한 톨 주는 이 없으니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로다. 인심 좋은 강릉이라더니 말뿐이로구나.
그런데 가만히 보니 담벼락 아래로 살구나무 가지 하나가 드리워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가지에는 아직 익지 않은 푸른 살구가 드문드문 달려 있었지요. 배고픈 거지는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싶어서 청살구를 따다 우적우적 먹었지요. 덜 익은 살구의 시큼털털한 맛에 얼굴이 찌푸려졌지만 꾹 참고 씹어 삼켰답니다. 그렇게 청살구를 먹고 있는데 누가 거지 뒤에서 호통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거지가 돌아보니 우락부락한 영감이 눈에 쌍심지를 켜고 내려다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놈의 거지가 남의 집 살구를 마음대로 따먹고 있구나. 에이, 재수가 없을라니 웬 거지가 찾아와서 과일나무를 꺾어.
바로 강릉 최고의 부자 권씨 영감이었지요. 하지만 권영감은 수전노의 인심이 야박한 데다 툭하면 왈패를 부려서 사람들을 괴롭히는 악한이었습니다.
아이고, 용서하십시오. 너무 배가 고파서 그만 실례를 저질렀습니다.
듣기 싫다. 걔 아무도 없느냐? 이리 와서 이놈을 매우 쳐라.
권영감은 양동이에 찬물을 퍼서 거지에게 확 끼얹었습니다. 그리고는 왈패들을 불러 사내를 마구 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졸지에 물벼락에 몽둥이 찜질까지 당한 거지는 길바닥에 나뒹굴고 말았답니다. 권영감은 거지가 쓰러진 뒤에도 한참을 시근덕거리다가 돌아갔지요. 그렇게 거지가 험한 꼴을 당했지만 누구 하나 돌아보는 이가 없었습니다. 서러워진 거지가 대성통곡을 하자 근처에 허름한 집 대문이 빼꼼히 열렸습니다. 집안의 처자가 무슨 일인가 싶어서 내다본 것이지요.
아니, 길거리에 웬 사람이 쓰러져 울고 있구나. 아니, 길 한복판에서 왜 그러고 계십니까?
저는 사정이 있어 조선팔도를 돌아다니는 떠돌이인데 배가 너무 고파서 살구 몇 개 따먹은 죄로 요 앞집 사람들에게 이렇게 얻어맞고 말았습니다.
허, 권영감님 지시로군요. 그분은 강릉 사람 모두가 무서워하는 분입니다. 목숨 부지한 것을 다행으로 아십시오. 그나저나 그렇게 길거리에 누워있으면 상처가 도집니다. 제 집으로 오시지요.
그리고는 사내를 부축해 집안으로 데려갔답니다. 처자는 사내에게 깨끗한 옷을 빌려주고 얼마 남지 않은 감자와 보리로 죽까지 끓여주었답니다. 처자의 따뜻한 친절 덕에 사내는 좀 허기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사내는 처자에게 꾸벅절을 했지요.
고맙소. 덕분에 좀 살 것 같습니다. 허나 삼 일 만에 곡기가 들어오니 몸이 말을 듣지 않는군요. 죄송스럽지만 잠시만 쉬어갈 수 있겠습니까?
집안이 누추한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아니, 제 처지에 가릴 말입니까? 제겐 고래 등 기와집보다도 좋습니다.
정 그러시다면 좀 쉬었다가 가십시오.
그리하여 사내는 처자의 집에서 쉴 수 있었습니다. 사내는 드러누운 채 찬찬히 처녀를 살펴보았지요. 마침 처녀는 집 한구석에서 삭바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처녀는 비록 행색이 허름했지만 용모가 무척이나 아름다웠지요. 거기다 말씨와 행동에도 사려가 깊어 여느 양반집 교수 못지 않았습니다. 사내가 물끄러미 보고 있는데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처녀의 아버지가 들어왔지요. 헌데 걸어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엉금엉금 기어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세히 보니 두 눈이 시퍼렇게 멍이 들어 있었습니다.
난실아, 고약 남은 거 있느냐? 아주 삭신이 다 아프구나.
아니, 아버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말도 마라. 거 권영감 패거리들이 아주 사람을 잡으려고 작정을 했더구나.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난실이 아버지는 저잣거리에서 옹기를 파는데 지난달 장사가 안 돼 장사대금으로 권영감에게 단양을 꾸었답니다. 그런데 한 달 만에 이자가 원금만큼 불어 열량을 갚으라는 것이었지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항의했더니 이렇게 사람을 후드려 패더라는 겁니다. 듣고 있던 사내는 길게 탄식을 하더니 일어섰습니다.
이거 듣자 하니 도저히 안 되겠군요. 저 혼자 당한 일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마을 사람들까지 이렇게 핍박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제가 가서 권영감님과 담판을 지어야겠습니다.
아니, 몸도 성치 않은 분이 어딜 나가십니까? 그러다 또 크게 다칩니다.
아니요, 덕분에 기운을 차렸습니다. 난실이 처녀는 사내가 혹시라도 권영감 패거리에게 크게 다치지라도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극구 말렸지요. 하지만 사내는 옷을 툭툭 털더니 나가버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걱정 마십시오. 얻어먹은 죽이 아주 실해서 기운이 펄펄 납니다.
사내는 저녁 때까지 돌아오겠다는 말만 남기고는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난실이 부녀가 안절부절 기다리고 있는데 사내는 정말로 해질녘이 되어서 돌아왔지요. 난실이는 혹시라도 사내가 크게 다쳤을까 하는 마음에 바깥으로 뛰어나갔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사내는 다치기는커녕 아주 멀쩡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한쪽 어깨에는 쌀섬이 다른 쪽 손에는 씨암탉까지 들고 있었지요. 난실이 부녀가 눈이 휘둥그레해져서 보고 있으려니 사내는 빚을 갚을 필요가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권영감이 빚을 탕감해줬다나요.
권영감께서 미안했는지 이렇게 선물을 주시더군요. 그리고 앞으로 돈을 빌릴 때 이자를 받지 않겠다고 약조까지 해주시더군요.
도대체 무슨 조화인지 모르겠소. 어쨌든 청년 고맙소이다. 내 크게 한시름 덜었소.
대관절 어떻게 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빚을 탕감받았다고 하니 다행이었지요. 잠시 후 사내는 난실이 부녀를 앞에 두고 입을 열었습니다.
어르신, 제가 긴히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래, 그것이 무엇이오?
난실이 처자와 혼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아니, 그건 또 무슨 뚱딴지 같은 말이오? 혼례라니?
난실이 아버지는 사내의 말에 눈이 휘둥그레해졌지요. 놀란 것은 듣고 있던 난실이 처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니, 우리는 오늘 처음 보지 않았습니까? 갑자기 혼례를 하고 싶다니요.
난실이 처자. 비록 제가 오늘 처자를 처음 만났지만 제 마음은 확실합니다. 처자의 자태를 보고 그만 첫눈에 반했다오. 그러니 부디 나와 혼인해 주시오.
부녀가 모두 손사래를 쳤지만 사내는 막무가내였습니다. 그런데 난실이 처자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이 사내는 해결이 막막했던 권영감 빚을 단숨에 해결하지 않았겠습니까? 거기다 아버지도 온기를 빚을 일손이 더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어쩌면 이런 사내의 아내가 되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았지요. 해서 난실이는 조용히 아버지를 설득해 사내와 혼례를 치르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저 이분과 혼인하고 싶어요.
아니, 뭐라고? 넌 또 무슨 바람이 불어서 그러느냐? 내가 정신이 하나도 없구나.
제 처지에 어디 가서 이 정도 사내를 찾겠어요.
뭐, 내 뜻이 정 그렇다면야 어쩔 수 없구나.
하나뿐인 딸의 말에 난실이 아버지도 결국 승낙을 하였지요. 그렇게 사내와 난실이는 정한수 한 그릇 떠놓고 혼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혼인 첫날 밤 달빛에 비춰진 난실이는 선녀처럼 아름다웠답니다. 사내는 더 참지 못하고 두 손을 맞잡았습니다. 사내의 품에 안기자 난실이는 가슴이 전기가 통한 듯 짜르르 했답니다.
가까이 오시오, 난실이 처자.
처자라고 하시면 안 돼요. 당신은 저희 지아비이시니 부인이라고 부르셔야지요.
하하하, 이렇게 또 하나 배우는구려.
둘은 잠시 말없이 서로를 쳐다보았지요. 초롱초롱한 눈동자에 별이 담기고 사내와 처녀는 하나가 되었지요. 열정의 사랑이 더해지니 둘은 뜨거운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사랑하는 남녀가 누려야 할 즐거움을 밤새 맛보았습니다. 첫날 밤을 치른 후 난실이는 사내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서방님, 제가 볼 때 서방님은 비록 행색이 초라하지만 눈빛이 당당하고 꾀죄죄한 얼굴 속에는 군자의 풍모가 엿보입니다. 아마 저와의 인연도 잠깐 지나가는 인연이 되겠지요. 하지만 서방님 같은 장부와 잠시나마 함께할 수 있으니 저는 그걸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아니, 무슨 그런 말을 하시오. 부인이 또 날 너무 곡해하는구려.
사내는 손사래를 쳤지만 내심 난실이 처자의 말에 뜨끔했답니다. 대답할 말이 궁해진 사내는 호롱불을 훅 불어 꺼버렸지요. 그리고는 밤이 깊다며 이제 그만 잠자리에 들자며 대답을 피했지요. 그 후 두 사람은 즐거운 신혼부부의 시간을 보냈더랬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겨울이 되었지요. 김장철이 다가오니 강릉 곳곳에서 옹기를 찾는 사람이 늘었습니다. 옹기장이 장인과 사내는 열심히 옹기를 만들어 팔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관가에서 사또 취임에 쓸 선물이라며 갑자기 옹기를 백 개나 주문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옹기장이 장인은 뛸 듯이 기뻐했답니다.
옹기 백 개를 팔면 이문이 도대체 얼마야? 옳거니. 드디어 나한테도 볕들 날이 왔구나.
장인어른, 갑자기 백 개나 되는 옹기를 주문하는 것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주문 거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요, 아버지. 듣자 하니 관아에서 강릉 상인들에게 모조리 큰 주문을 넣었다고 해요. 그 대금을 무슨 돈이 있어 다 감당하겠어요. 이건 어딘가 수상한 주문이 틀림없어요.
원, 사람이 그렇게 의심이 많아서야 어찌 돈을 벌겠나? 이건 큰 기회이니 걱정 말고 옹기나 만드세나.
사내는 떨떠름해했지만 신이 난 장인은 들은 척도 안 했지요. 그렇게 사위와 장인은 뼈가 빠지게 일해 한 달 만에 옹기 백 개를 만들었습니다. 옹기가 다 만들어지자 관아에서 포교들이 나와 옹기를 실어갔지요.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랍니까? 관아에서는 이게 다 나라를 위한 일이라며 옹기 대금을 한 푼도 줄 수 없다지 뭡니까? 그러면서 이 강릉 땅에서 먹고 사는 것이 다 나라의 덕분이니 고맙게 바치라는 말만 할 뿐이었지요.
허탈해진 장인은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지요.
이게 칼만 안 들었지 날강도나 다름없구나. 한 달 동안 일해서 만든 옹기를 죄다 가져가면서 돈 한 푼 줄 수 없다니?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요?
포교들은 딱하다면서도 어찌할 도리가 없다며 고개를 저었지요.
안타깝게 되었소 노인장. 헌데 우리도 사또의 명령을 수행할 뿐이니 뭐 방법이 없소이다.
사또 취임식을 위해 강릉 상인들 모두가 다 물자를 바쳤소. 그러니 노인장도 너무 억울해 하지 말고 빨리 잊으시오.
장인은 거듭 하소연을 했지만 포교들의 힘을 어찌 당하겠습니까? 바짓가랑이를 붙잡으며 막던 장인은 결국 옹기 백 개를 모조리 빼앗기고 말았답니다. 장인은 저잣거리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했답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앞으로 우린 어찌 살란 말인가? 옹기 백 개를 만드느라 종잣돈을 탈탈 털어 재료를 댔는데 이걸 한 푼도 못 받고 빼앗기고 말았구나. 당장 내일 먹을 양식을 살 돈도 없으니 이젠 일가가 꼼짝없이 굶어 죽을 일만 남았구나. 난실아, 사위. 내가 자네들 말을 안 들어서 이렇게 집안이 풍비박산나고 말았네. 이를 어쩜 좋단 말인가.
옆에서 난실이가 위로를 했지만 장인은 울기를 멈추지 않았지요. 조용히 지켜보던 사내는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더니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는 관아로 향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관아에서 대낮부터 풍악이 들리다니 참으로 해괴한 일이로다.
관아에 들어선 사내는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사또가 낮부터 기생을 옆에 끼고 연회를 벌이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또뿐 아니라 초대받은 양반들도 아첨을 하며 부어라 마셔라 흥청망청 놀고 있었지요.
위로는 주상부터 아래로는 지방 수령들까지 어디 하나 썩지 않은 자가 없구나. 내 이래서 관직을 떠났건만 이 꼴을 또 보게 될 줄이야.
그 꼴을 보고 있던 사내는 길게 탄식을 했지요. 그러자 한 손에 술잔을 든 채 신나게 술주정을 하던 사또가 사시눈을 뜨고 사내를 가리켰습니다.
아니, 네 놈은 누구이길래 우리의 흥을 방해한단 말이냐. 여봐라. 당장 저놈의 주리를 들어라.
사또의 호령에 포교들이 달려왔습니다. 뭐 포교들도 술이 얼근하게 취해 후비적거리고 있었지요. 사내는 혀를 끌끌 차더니 번개 같은 솜씨로 포교들 사이로 뛰어들었지요.
아이쿠, 이게 뭐야?
아이고, 사람이 하늘을 난다.
사내가 손을 한번 휘저을 때마다 포교가 하나씩 날아갔습니다. 사내의 솜씨는 그야말로 신출귀몰이었지요.
그렇게 차 한 잔 마실 시간이 지나기도 전에 포교들 전원이 관아 한 구석에 처박히는 신세가 되었답니다. 그제야 깜짝 놀란 사또와 양반들은 사내를 다시 한번 살폈답니다. 그중 한 양반이 뭐가 생각이 났는지 사내를 가리키며 외쳤지요.
맨손으로 저 많은 포교를 제압할 사람은 조선 팔도에 딱 하나요. 내금위 대장 혁빈수 아닌가?
눈이 멀쩡한 양반이 하나는 있었구나. 내가 바로 혁빈수요.
혁빈수는 왕의 곁을 호위하는 내금위 대장으로 조선에서 제일 가는 무사였습니다. 하지만 임금인 연산군의 폭정을 참다 못해 벼슬을 버리고 떠돌이가 되었던 것이었죠. 지금까지는 연산군의 추적을 피할 요량으로 숨어 다녔지만 탐관오리들의 행패를 더는 지켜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내 조용히 살려고 하였는데 탐관오리들이 기어코 호랑이의 코털을 건드리는구나.
바람같이 달려간 혁빈수는 사또를 붙잡아 땅바닥에 매다 꽂았습니다. 사또는 어이구구하는 비명만 지를 뿐이었죠. 눈앞에서 사또가 떡이 되자 양반들은 사방팔방으로 달아났답니다. 혁빈수는 사또 허리춤에서 관아의 열쇠를 찾아 곳간을 열어제꼈습니다. 곳간에는 사또가 빼앗은 재물이 산처럼 쌓여 있었지요. 혁빈수는 이를 남김없이 꺼내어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답니다. 강릉의 백성들은 감사하고 또 감사를 표했지만 혁빈수의 표정은 밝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정체가 들통난 이상 사랑하는 여인과 이별의 강릉 땅을 떠나야 했으니까요. 혁빈수는 마지막으로 난실이의 얼굴을 볼 요량으로 옹기장이 장인댁을 찾았답니다.
서방님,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내가 그랬잖소. 걱정할 필요 없다고.
백성들에게 관아 재물을 나누어 주셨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역시 서방님은 보통 분이 아니셨군요.
용서하시오. 더는 참고 볼 수 없었다오.
혁빈수는 난실이에게 옹기장이 장인이 받아야 했던 옹기값 스무 냥을 건넸습니다. 그리고는 다시금 길을 떠났지요. 혹시라도 연산군이 보낸 병사들이 혁빈수는 물론 난실이와 장인을 괴롭힐 수도 있었으니까요.
서방님, 떠나시기 전에 이 호박죽 한 그릇만 드세요. 제가 드리는 마음입니다.
차마 거절할 수 없었던 혁빈수는 난실이가 건넨 호박죽을 먹었답니다. 따스하고 달달한 호박죽의 맛은 난실이와도 같았지요. 이제 진짜로 작별을 고한 혁빈수는 고개를 돌렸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혁빈수는 갑자기 눈앞이 팽그르르 돌더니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지요. 혁빈수는 한참 만에야 눈을 떴습니다. 있는 곳은 민가가 아닌 동굴이었지요.
이제 좀 정신이 드십니까?
아이고 머리야, 부인.
호박죽에 도대체 뭘 넣은 것이요?
양마리꽃 열매를 넣었습니다. 정신이 없겠지만 금방 괜찮으실 겁니다.
허참, 부인은 가끔 사내보다도 과감하구려.
난실이가 건넨 호박죽에는 사실 양마리꽃에서 짜낸 마취약이 듬뿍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천하의 혁빈수도 당할 재간이 없었지요. 그렇게 혁빈수는 난실이와 함께 산에서 숨어 살며 낮에는 사냥을, 밤에는 동굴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난실이는 산에서 캔 약초를 팔아 생필품을 마련했지요. 다행히 혁빈수에게 큰 도움을 받은 강릉 사람들이 은혜를 잊지 않고 도와주었답니다. 그렇게 두 부부는 산에서 살며 일 년여를 보냈답니다. 마침내 봄꽃이 곱게 핀 어느 날 양식을 사러 저잣거리에 내려온 난실이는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었답니다. 폭군 연산군이 물러가고 진성대군이 주상전하가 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난실이는 얼른 산으로 돌아가 남편인 혁빈수에게도 그 소식을 전했지요. 혁빈수는 난실이의 소식에 뛸 듯이 반가워했답니다. 드디어 조정으로 돌아갈 때가 된 것이죠.
진성대군께서는 공명정대한 분이요. 이제야 조선을 위해 봉사할 길이 열린 것 같구려.
둘은 하룻밤 동안 상의를 한 끝에 산을 내려왔습니다. 그리고는 옹기장이 장인댁을 찾았지요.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장인댁 앞에는 어마어마한 인파가 모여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지난번 사또를 내쫓고 새로 부임한 사또와 포졸들까지 나와 있었지요. 사또는 혁빈수를 보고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혁대장이 타고 갈 가마를 준비했습니다. 어서 준비하시죠. 주상께서 혁대장을 꼭 보고 싶어 하십니다.
혼자는 갈 수 없네. 가려면 부인과 함께 가야 하네.
혁빈수는 난실이를 찾아 두리번거렸지요. 헌데 난실이는 그새 사라져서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한참을 수소문한 뒤에야 난실이가 산의 동굴로 돌아갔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혁빈수는 한달음에 동굴로 달려갔지요. 난실이는 동굴 앞에 꿇어 엎드려 있었습니다.
아니 부인. 어찌하여 예까지 달아나셨소? 담대한 부인답지 않구려.
아닙니다. 이제 서방님이 본래의 자리를 되찾으셨으니 저는 그걸로 여한이 없습니다. 부디 한양으로 돌아가 훌륭한 양반집 교수를 만나 제대로 혼례를 치르도록 하십시오. 그것이 서방님의 앞날에도 좋을 것입니다.
그 말에 혁빈수는 눈이 휘둥그레해졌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도 난실이 앞에 엎드렸답니다.
아니 부인. 그게 무슨 말이오? 이 혁빈수가 힘들 때 함께 있어주고 또 위기를 같이 헤쳐간 부인은 오직 그대 하나뿐이요. 내 어찌 부인의 사랑을 잊고 재가를 하겠소. 앞으로도 이 혁빈수의 정실 부인은 난실이 그대란 말이오.
그제야 난실이는 눈물을 쏟으며 혁빈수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 후로 둘은 가마를 타고 한양으로 돌아갔지요. 다시 금의위 대장이 된 혁빈수는 주상전하를 지키며 오랫동안 조선 제일의 무사가 되었답니다. 그리고 난실이는 그런 혁빈수 곁에서 내조하며 백년을 해로했지요. 혁빈수는 난실이의 내조 덕분에 이전보다 더욱 혁혁한 공을 세워 훌륭한 무장으로 이름을 남겼습니다. 인생은 때때로 긴 터널에 빠져들 때가 있습니다. 어두컴컴한 길이 계속 이어지면 도대체 언제 끝날지 조바심을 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런 때일수록 마음을 다잡고 내 곁에 소중한 사람들 말에 귀를 기울여야겠지요. 혁빈수와 난실이는 연산군이라는 폭군을 만나 어두운 세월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두 연인은 서로를 제 몸처럼 아끼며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사랑과 인내로 어려움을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후에도 재미난 이야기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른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